네, 안녕하세요. 이준영 전도사입니다. 어, 제가 오늘부터 제 일상적인 이야기, 그리고 제가 느꼈던 이야기, 그리고 제가 교회에서의 사역 관련된 이야기들을 어, 팟캐스트로 어, 함께 나누려고 제가 시, 이렇게 준비하면서 어, 시, 오늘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혼자서 이렇게 떠들려고 하니까 되게 민망한데 <laughs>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더 좋겠지만 어쨌든 한, 어, 제가 쑥스러움을 가지고 그것을 극복해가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워낙에 교회에서 사역을 하더라도 설교를 하더라도 제가 티엠아이라서 제가 제 이야기하는 거를 되게 즐겨하는 사람이라서 어, 어떻게 봐주실지 모르겠지만 함께 나누고 어, 사역자들이 아니 제 사역에 대한 부분들 또한 그 생각이라든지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누려고 어, 되게 민망하면서 이렇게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시월 이십일 날 카이캄에서 목사 안수를 받는데 목사 안수를 준비하면서 어, 그냥 목사 안수를 받기에는 안 돼, 아닌 것 같아서 제가 기도에 힘쓰려고 기도원에 올라갔습니다. 어, 기도원에 가가지고 기도하고 음, 집회에 같이 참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이러는 상황 속에서 요번에 음, 어제 그 오산리 기도원에 올라가서 기도하는데 오산리 기도원 가는 이유는 저희 집에서 가까워서 제가 저희 집에서 가까운 기도원에 가가지고 음, 그 오산리 기도원에서 기도하는데 어, 가면서 느낀 거는 음, 많은 분들이 한 십, 십 년 전? 어, 제 전임 사역할 때, 어, 가끔씩 이렇게 성도님들과 함께 기도원에 자주 올라가고 이랬는데 그때 받았던 느낌과는 전혀 다른 느낌이었어요. 음, 어, 기도원에 가가지고 기도하면서 느낀 거는 어, 예전만치 않구나. 예전처럼 그렇게 뜨겁고 그리고 굉장히 하나님께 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러한 모습이라기보다는 좀, 음, 뭐랄까 좀 냉담하다고 해야 될까? 어, 성도님들의 마음, 물론 이제 그 중에서 성도님들 중에 굉장히 열정적인 분들도 있었고 기도에 불을 지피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와 음, 비교했을 때, 어, 한국 교회 기도가 너무 약해진 것 아닌가. 그 열정적으로 기도하던, 기도원 하면 제 세대 때 느꼈던 그 기도원의 영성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기도원의 영성이라는 게 어, 교회에서는 어, 이렇게 느껴보지 못하는, 기도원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뜨거움과 열정과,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리고 거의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서 하나님을 붙잡으려고 하는 몸부림 같은 것들이 그때에 또 있었는데, 어, 요즘은 그런 게 없, 없는 것 같아요. 특별히 어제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됐지 않습니까? 어, 기도원에 딱 올라갈 때, 어, 굉장히 차들이 많길래, 제가 그 전에 갔을 때보다 차들이 많길래, 어, 기도원에 기도하러 많이 오셨나 보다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 그 오산리 기도원 그 뒤쪽으로 보면 그 성도님들이 묻힌, 그리고 성도님들이 거기에 계시는 여러 이제 그런 납골당이라든지 그 빈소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추석이라 어, 인사하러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부, 그 기도원 자체에 많은 분들이 오지 않으시는 모습을 보면서 어, 좀 음, 마음이 좀 어려웠습니다. 음, 저도 이제 제가 사역을 한 지금 삼십 년째 하고 있는데, 부교역자 생활을. 그런데 기-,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항상 느끼는 게, 어, 굉장히 이렇게 그 종교적이면서 매너리즘에 빠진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갖고 있었는데, 어, 기도원조차 그렇게 변한 것을 보면서 제가 굉장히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음, 제가 기도원에 가는 이유는 그 기도원에서 느끼는 그 영성, 기도원에서 받는 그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뜨거움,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올라갔는데, 어, 그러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어렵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지난주에도 저희 청년들한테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청년들에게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이 땅에서의 여러 문제들이, 지금 펼쳐져 있는 여러 사회적인 문제들이 우리가 문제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그 이 현대에, 이 시대에, 그리고 이 땅에 외치는 그 외침이 없기 때문이라고 제가 지난주에 설교하면서 청년들이랑 나눴는데, 음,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신실한 우리 크리스찬들이 많긴 하지만, 어, 통계라든지, 어, 여러 그 상황들을 보면 한국 교회가 굉장히 예, 많이 어려워진 건 사실이고요. 그리고 성도님들이 모이고 청년들이 모이고 학생들이 모이는 이 모이는 숫자, 그리고 모이는 그 사람들의 이 밀, 밀집도가 굉장히 얕아진 것을 저희가 느낍니다. 음, 모르겠어요. 어, 제가 다니는 교회만 그런지 모르지만 그 전 구십 년대 제가 느꼈던 그 느낌들이 오늘날에는 굉장히 사라져 있는 모습들을 봅니다. 어, 그래서 기도원에 갔다가, 어, 기도는 했, 했는데 <laughs> 그리고는 이제 바로 내려와서 그 교회, 교회 금요 기도회를 가가지고 기도하고 이렇게 집에 어제 왔는데, 어, 그 기도원에서의 그 모습들이 아우, 제가 굉장히 마음이 어려워서, 어, 오늘날 한국 교회의 그 기도의 불이 꺼진 건 아닌지 굉장히 마음이 어렵습니다. 어, 제가 굉장히 오래전에 샀, 그 읽으려고 샀, 샀던 책 중에 제목이 기도회가 살아야 교회가 산다, 이렇게 찰스 누구인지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 목사님이 쓰신 책을 봤는데, 음, 기-, 제가 그 책을 읽으면서도 굉장히 도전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는 우리의 예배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가. 그러니까 기도가 살아야 되는 겁니다. 기도가 살아야 되는데 오늘날 우리의 기도는 과연, 어, 살아있는가? 그리고 기도의 불은 아직도 이렇게 불타오르고 있는가? 우리가 그것들을 생각해 볼 때 제 개인적으로는, 어, 예전만 하지 못한 것 같다. 한국 교회가, 음, 그 지금의 한국교회가 되기 위한, 그 될 수 있었던 가장 근본적인 원동력은 기도였거든요. 제 어머니, 제가 어릴 때였죠. 저희 교회가 굉장히 작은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금요일날 진짜 철야 예배를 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저도 가끔씩 어머니 손에 이끌려서 철야 금요 기도회를 가가지고 밤, 그 교회에서 잠을 자면서 기도하면서, 뭐 물론 그때 저는 기도보다는 잠을 잤죠. <laughs> 기도는 저희 어머니가 하셨지. 어, 그 금요 기도회, 철야 기도회, 그래서 다음날 토요일날 새벽 예배까지 연결되는 그 끊임없이 기도하는, 밤새 기도하면서 주일을 준비하는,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기도의 모습들이 오늘날 금요 기도회를 철야까지는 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제가 기-, 지금 있는 교회도 마찬가지고 열한, 열 시 반? 뭐 요 정도면 끝나요. 음, 늦게까지 기도하시는 분들을 찾기가 좀 어렵고, 물론 이제 그 가운데 이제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음, 전반적인 분위기가, 어, 좀, 좀 이게 제가 입으로 말하기가 좀 민망할 정도로 아, 형식적이지 않는가, 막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굉장히 세, 요즘 교회에서의 예배와 그, 그 분위기는 굉장히 좋잖아요. 찬양팀 없는 교회가 없고, 그리고, 어, 찬양이라든지 헌신하는 분들이 없지 않고, 대부분들 교회는 다 요즘은 개척을 하면 모든 악기를 다 세팅해 놓고 시작합니다. 이것이 기본이에요. 그렇게 굉장히, 어, 은사적으로 그리고 이 문화적으로 굉장히 어, 이렇게, 이렇게 발달되었다고 생각하지만, 교회라는 데가, 그리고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 자체가 이게 그런 문화적인 그런 모든 시스템적인 부분들이 아니잖아요. 교회는 영, 영적인 부분입니다. 영적인 부분에 있어야 되는데 그 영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한국 교회가 영성을 잃어가, 잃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이 어렵습니다. 기도의 불도 꺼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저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기도의 불이 다시 불타오르는, 어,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시금 불타오르게 해 주시긴 하겠지만, 지금 시, 시대상을 보고 지금의 그런 느낌을 봤을 때, 어, 한국 교회의 기도의 불은 다시 붙, 붙으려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요번에 그 목사 안수를 준비하면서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면서 어, 이렇게 느낀 것은 어, 우리가 다시금 어, 목회자 그리고 목사를 준비하고 있는 저부터 이 영적인 부분들을 좀 더 어, 갈급해야 되고, 그리고 그 갈급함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부르짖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제가 이제 사역을 오래 하면서 제가 사역을 삼십 년 했거든요. 구십오 년도부터 사역을 해가지고 지금 이, 이, 이천이십오 년도잖아요. 거의 삼십 년 넘게 사역을 하면서 제가 딱 하나 느낀 게 있습니다. 뭐냐면, 어, 앞선 리더의 깊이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어, 매달리는, 부르짖는 그것을 성도들은 넘어가지 않, 못합니다. 넘어갈 수가 없고요. 그래서 앞에서 이끄는 그 목회자와 영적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제 경험상 알고 있고요. 그리고 역시 제가 지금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지만 청년부의 수준은 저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교회가 지금 왜 이런 것들이 문제일까라고 했을 때 목회자들과 사역자들이 일차적인 문-, 책임을 져야 됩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 제가 더욱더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어, 겸손하게 낮아지면 낮아지고 하나님이 쓰시면 이 제가 맡고 있는 부서의 분위기가 달라지고 그리고 영적인 수준이 달라집니다. 어, 지금 최근에 이제 제가 이제 그, 그 여러 가지를 지금 저희 부서에서 시도하면서 지금 변화를 주고 있는데 가장, 가장 큰 게 이거예요. 그 지금 저희가 단기 선교를 준비하면서, 어, 지금 영성 훈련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어, 백 일 동안에 성경 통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그렇게 하, 했는데 그 이제 선교를 준비하는 사람들과 했고, 그리고 한 시간 정도 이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준비하면서 하고 있는데, 저희 청년부 담당하고 있는 예배팀에서 먼저 성경 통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청년부에서 상당수가 지금 그 성경 통독을 삼 개월 안에 다 하려고 지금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의도적으로 한 건 아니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런, 어, 어떤 분위기를 타가지고 바뀌고 있는 거죠. 물론 저도 이제 성경 통독하고 있는데 저도 어, 참여해가지고 어, 조금이나마 그 리더로서 영, 그러니까 영적 리더자로서 어, 우리 청년들에게 이렇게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함께하고 있는데, 일단 그 깊이라는 거, 어, 영, 영성이라는 거, 이런 것들은 그 리더의 어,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저희 청년들이랑 지금 하고 있는 것들 여러 가지 것, 것들이 있, 있는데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 청년부가 완전히 좀 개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굳어져 있는 마음들, 그리고 음, 지금 제가 있는 교회가 오래됐고, 그리고 이 청년들이 거의 부모님 세대와 함께 지내고 있는, 그리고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청년들이기 때문에 음, 뭐랄까 굉장히 일은 열심히 합니다. 의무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열심히 일 그렇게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는 교육자 입장에서 보면 예배의 깊이가 없어요. 예배의 깊이를, 그러니까 예배, 제가 이런 표현을 썼어요. 저희 청년들한테 뭐라고 하-, 표현했냐면, 우리 예배는 여러분들은 그 의무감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 같다. 예배에 대한 기대가 없다. 기대감이 이 청년부 예배 때 기대감이 없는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하나님께, 하나님께로 나아가려고 하는 목마른 모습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제가 표현도 했습니다. 어, 그것을 이제 개간하고 싶, 싶은 저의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진짜로 제가 담당하고 있는 청년들이 어, 정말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갈망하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듯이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청년부가 되기를 바라고, 어, 내일 이제 주일인데, 내일 주일 같은 경우도 제가 내일 설교가 소망 없는 우리 자신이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칠 장에 있는 말씀을 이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것을 이제 나눌, 나누면서 우리 청년들이 요즘 너무 힘들어해서 <laughs> 여러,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개인의 삶에서 그리고 공동체적인 삶에서 또, 또 알게 모르게 여러 이제 문제들을 가지고 요즘 힘들어하는 우리 청년들이 좀 있어서 어, 이런 부분들을 함께 좀 나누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치유함을 받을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말씀을 준비했고 그것들을 기, 기도하고 기대하면서 내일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가지, 여러분들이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 공동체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어, 요즘 우리 젊은 세대들이 참 힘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면에서 고민도 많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 세상, 희망이 보이지 않는 이 사회 속에서 우리 청년들에게 어떤 말씀들을 전할까, 어떤 메시지를 전해야 될까 기도하면서 요즘 하나님께 굉장히 많은 어, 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내일 주일을 준비하면서 이 준비하는 이, 어, 주일을 준비하는 것 가운데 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목마른 심령이 되기를 사모합니다. 그래서 그 심령을 가지고 사모하는 자에게 만족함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내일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를 기도하면서 여러분들 내일 하루도 승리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그 평안과 안식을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소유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